살아가면서 누구나 겪는 어렵고 힘든 상황. 불안한 미래 속에 바쁘게 돌아가는 삶의 현장. 삶의 끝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도와주는 희망이라는 끈.
오늘 아주 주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바쁘네요. 아우, 그리 행복하지 않겠어요?
지금은 행복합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이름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왠지 느낌이 이번에는 성공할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듭니다.
인생갱생 프로젝트 희망의 크레파스 지금 시작합니다. 다양한 변화를 통해 희망을 찾는 사람들. 그중 이름을 통해 희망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과연 이름이 우리에게 주는 희망은 무엇일까? 생활 속에 함께하는 수많은 상호와 이름들, 그 중요성은 나날이 커지는데 개명 신청 인구만 100만 시대. 하지만
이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름요? 굳이 바꿀 필요 있을까요?
이름 바꾼다고 뭐 달라지나요? 저는 그냥 제 이름 그대로 살래요.
저는 반대로 이름을 바꾸고 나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제 이름은 최신영입니다. 많이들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름이 너무 재밌긴 한데 좀 유치한 거 아닌가요?
유치하다니요. 예전에는 기억도 못 하셨던 분들이 제가 최신영이라는 이름 바꾸고 나서 기억들을 많이 해주고 응원도 많이 해주십니다. 제가 이 최신영이라는 이름을 바꾸고 나서 지금은 인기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많이들 기억들 해주셔가지고 가는 데마다 함성도 질러주셔 너무 행복합니다. 얼마 전에 그 유명하신 작곡가분이 이제 곡도 주시고 조만간 이제 제 1집도 이제 나올 예정이고요. 이제 이름 바꾼 최신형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름으로 희망을 만들었다는 사례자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다. 상호와 이름을 바꾸고 나서 장사가 잘 되었다고 하는데 과연 사실일까?
네, 그렇죠. 제가요, 그전에는 그 여러 가지로 힘들었어요, 장사가. 그랬는데, 요즘에 제가 상호 간판도 바꾸고요. 또 이 인테리어를 좀 깨끗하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좀 분위기를 바꾸고 하니까 안 그래도 손님이 지금 많이 오셔요. 그래서 매출이 한 1.5배 정도 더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집 오는 손님들이 뭐 이렇게 테이블은 몇 개 없지만 손님들이 계속 나가시고 들어오시고 막 그래요. 그리고 바깥에서 또 기다리셨다가 또 들어와서 또 하고 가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 엄청 지금 장사가 잘 돼서 기분이 좋아요.
예전에 많이 힘드셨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네.
그렇죠. 이제 코로나에다가 또 여러 가지로 이제 상황이 힘들다 보니까 오죽하면은 집세는 진짜 몇백만 원씩 나가야 되고 한 달이면 지출이 한 1,000만 원 또 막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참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그냥 죽고 싶기도 하고 진짜 우울증까지 올 뻔했어요, 제가.
사장님 얼굴을 환해질 수 있는 계기가 있었나요?
네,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아는 친한 친구가 제가 하도 이제 그러고 있어 상심을 하고 맨날 그냥 속상해서 술 먹고 막 그러고 속상해서 맨날 가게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있으니까 분위기를 한번 바꿔봐 그러면서 권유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시는 선생님이 계시니까 이 상호 간판도 이름을 바꿔보면 어떻겠냐. 아, 그래? 아유, 그러면 나는 그런 거는 사실은 잘 안 보는데 이제 친구를 믿고 이제 금자룡 선생님을 이제 찾아뵀죠. 그래가지고 사실 여차해서 이렇게 힘들었다. 그런데 상호가 지금 우리 친구가 이제 금자룡 선생님께서 바꿔주시면 좀 어떻겠느냐 해서 이렇게 찾아뵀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그 금자룡 선생님께서 상호를 바꿔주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를 이제 간판을 바꾸고 또 인테리어도 조금 밝게 하면서 이제 했더니 정말 정말 그냥 뭐랄까? 그냥 나도 깜짝 놀랄 정도로요. 손님도 많이 오시고 뭐 굉장히 경기가 좋아졌어요, 제가. 그래서 매출이 그 전에 뭐 진짜 하루에 뭐 10만 원 하면은 지금은 뭐 한 100만 원 이렇게 팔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상호와 이름을 바꾸고 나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이름을 통해 희망을 찾았다는 진보경 씨.
오늘 아주 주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바쁘네요. 아우, 괜히 행복하지 않겠어요? 오늘도 우리 이쁜 아가씨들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요 과일은 제가 서비스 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우연은 아닐까? 그래서 제작진은 사례자의 이름을 바꾸어준 금자룡 선생을 만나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다. 안정적인 직장과 화목한 가정을 가지고 사는 A씨가 인생이 불행해서 이름을 바꾸고 싶다는 설정을 해보았다.
제가 힘들게 예약하고 왔는데요. 제 개명을 하고 싶어서 왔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 너무 유명하신 분이라 예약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예, 죄송합니다.
어떻게 제 이름이 마음에 안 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개명을 좀 하고 싶거든요.
오시긴 잘 오셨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 음? 좋은 이름인데? 이름 괜찮아요.
이름이 좋다는 얘기는 여기서 처음 듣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유명한 분한테 여쭤보셔도 돼요. 이 이름으로 이름 트집 잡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사주 한번 줘보실까?
이요.
사주도 괜찮은데 평범하게 뭐 직장생활을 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데 사주하고도 이름하고도 맞고 수리하고도 맞는데 이걸 왜 바꿔? 응? 이건 아니라고 봐요, 저는.
실패만 해가지고 그러면 직장을 <laughs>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직업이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주와 이 이름은 대단히 큰 인물이 되거나 큰 거부가 되는 그런 사주는 아니지만 평범하게 가정을 꾸리고 회사를 다니면서 아니면 안정적으로 사는 그런 이름이에요.
그래도 선생님 이름 한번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굳이 바꾸신다면 한 7, 8년 후면은 제2의 C가 와요. 응? 이 운상, 대운상. 그래서 그때에 다시 한번 오시면 좋은 이름으로 한번 개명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아니에요.
7, 8년 뒤요?
예. 대운이 바뀔 때 인생이 한번 바뀌거든요. 직장을 그만두고 뭐 사업을 하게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7년 후에 한번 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무슨 일이에요?
저희 희망의 크레파스에서 나왔는데요. 아까 사실 설정을 하고 테스트를 했는데요.
그러셨어요?
네, 왜 개명을 권유 안 하셨나요?
<laughs> 이 사주와 이름을 보고 이걸 굳이 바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하면 상술이에요. 이건.
아까 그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주였길래
네. 이분은 사주가 공무원하고 또 부모 덕도 좋아요. 중상 이상의 사주 격이 괜찮은 격이거든요. 이 격에 맞게 이름도 잘 지었어요. 그래서 이런 분은 평범하게 크게 빛나진 않지만 평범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무난한 사주와 이름입니다. 크게 낭패를 보는 그런 사주와 이름이 아니에요. 앞으로도 큰 문제 없을 거예요.
그 이름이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까요?
물론이죠. 이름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이 사주는 태어날 때 이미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이름은 바꿀 수 있고 개명할 수가 있잖아요. 완벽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바꿀 수 없는 이 사주를 우리가 이름으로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름은.
혹시 그러면 이름으로 성격도 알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이름을 보면 100%는 장담을 할 수 없지만 저희들은 알 수가 있죠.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름이 다른 일란성 쌍둥이의 성격도 과연 맞출 수 있을까?
이게 일란성 쌍둥이 분의 이름인가요?
네네.
김지훈, 김지유.
네네.
이 사주가 태어난 날, 태어난 시까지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라도 이름에 따라서 성격은 달라집니다. 김지훈은 외향적이고 활발할 거예요. 김지유는 여기에 수가 들어있어서 조용하고 내성적이고 얌전하고 그럴 거예요. 또 파동으로 풀어봐도 그렇게 되죠.
다음 날 인생 2막을 위해 금자룡 선생을 찾아온 손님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다. 젊고 아름다운 여성분 같은데 무슨 사연이 있어서 이곳에 온 것일까?
제가 어릴 때부터 이름 때문에 놀림도 많이 받고 상처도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커서 이름을 바꿔야겠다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 크면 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커서도 이름 때문인지 미팅이나 소개팅만 나가면 트라우마 때문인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사촌 조카가 태어나면서 금자룡 선생님께 이름을 지었는데 다들 불러주시면서 너무 좋아하고 이쁨을 많이 받더라고요. 그게 너무 부러웠고 저도 이름을 바꾸면 또 많은 사람들이 이뻐해 주시지 않을까 해가지고 바꾸러 왔습니다. 잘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했던 그녀의 사연. 그녀는 과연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사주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년
예.
1생이요.
예.
그녀의 사주와 관상을 통해 정성껏 이름을 짓는 금자룡 선생.
여러 가지 사주도 보고 이렇게 관상도 보고 하니까 이름은 김나연이 좋겠네요. 김나연. 아름다울 나자에다가 이을연자. 아름다움을 쭉 유지하면서 간다는 거지.
진짜요? 이름이 너무 이쁘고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는 이름 때문에 너무 트라우마도 많았고 상처를 많이 받았었는데 오늘 금자룡 선생님께 상담받고 이름을 바꾸고 나서 김나연이라는 너무 이쁜 이름을 일단 지어주셨고요. 뭔가 이 이름으로 계속 살아간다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뭔가 예전에는 항상 이름 때문에 주눅 들고 뭔가 칙칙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이렇게 활기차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불리면서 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말이라는 거는 마음을 움직이는 거지만 이름은 생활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힘입니다. 힘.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좋은 이름을 지어줬으니까 아마 힘이 생겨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개명 후 첫 소개팅 자리에 간 김나연 씨. 이번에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분위기가 달라 보이는데
오늘 소개팅 했잖아요. 어땠나요?
제가 원래 소개팅 할 때는 이름 때문에 그런지 좀 차가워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듣고 좀 잘 안 되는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딱 들어가서 이름 말하자마자 뭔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시고 되게 좋아하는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좋게 잘 끝난 것 같아요.
소개팅 성공하실 것 같나요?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왠지 느낌이 이번에는 성공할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듭니다.
아, 그래요?
어,
잠시만 문자가 왔네요.
문자요?
네. 아, 잠깐만.
어, 네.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니, 너무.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나연 씨 내일 혹시 시간 되시면 같이 영화 보실래요? 이렇게 왔어요.
좋은 인연과 함께 웃는 날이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김나연 양의 미래를 희망의 크레파스가 응원합니다. 마음과 현실을 이어주는 다리 희망. 때로는 힘든 마음으로 주저앉고 싶지만 그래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면 간절한 마음이 현실이 되지 않을까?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희망의 크레파스가 응원하겠습니다.